시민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 주간의 동두천 소식을 알려드리는 일월 둘째주 동두천시 주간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첫 소식으로 추운 겨울을 녹이는 따뜻한 소식입니다. 동두천시의 큰사랑 노인복지센터 주관으로 소액 기부자들이 모여 성금을 기부했습니다. 총 백이십만 사천 원을 연탄은행에 기부했는데요. 난방시설이 잘 갖춰지지 않은 가정들에 따뜻한 연탄이 배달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동두천시 큰사랑 노인복지센터는 지난 십일일 이웃돕기 성금 백이십만 사천 원을 연탄은행에 전달했습니다. 이번 성금은 큰사랑 노인복지센터가 주관해 노인복지센터 관계자들과 개인 기부자 서른일곱 명이 난방 취약계층을 위해 마련한 후원금입니다.
어, 코로나십구가 이제 길어지면서 경기 침체가 심각해져서 기부나 후원이나 봉사가 많이 줄었다는 소식을 접하고 저희가 힘이 될 수 있는 게 무엇일까 생각하다가 어, 조금 소액 기부자들을 많이 모아서 같이 후원을 하면 어떨까 싶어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연탄은행 오성환 목사는 지역사회 어려운 이웃들을 위해 소중한 나눔을 실천해 주신 큰사랑 노인복지센터를 비롯한 개인 기부자분들에게 감사드린다며 기부자들의 소중한 마음을 담아 연탄을 잘 전달하겠다고 감사를 표했습니다. 그동안 대형 폐기물을 버리기 위해서는 스티커를 구입하고 전화 접수를 하는 절차를 거쳐야 했는데요. 시민들이 보다 편하게 대형 폐기물을 처리할 수 있도록 모바일 서비스가 도입됐습니다. 스마트폰의 빼기를 이용해 폐기물 배출 접수가 가능합니다. 동두천시는 지난 십일월 삼십일 대형 폐기물 배출 모바일 서비스 도입을 위해 모바일 서비스 업체인 주식회사 갓다와 업무 협약을 체결해 올해부터 본격적으로 스마트폰을 이용한 폐기물 배출 서비스가 가능합니다. 스마트폰에 빼기를 다운로드해 수거 장소를 입력하고 버리고 싶은 품목을 촬영해 업로드하면 사물인식 에이아이 기능을 통해 견적을 쉽게 산출하여 결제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수거를 위한 별도의 스티커나 전화 접수 없이 간편하게 배출 신청이 가능합니다. 또한 시에서는 시 홈페이지로도 대형 폐기물 배출 신고를 받고 있으며 인터넷 및 모바일 사용이 어려운 시민을 위해 쓰레기 종량제 판매소에서 신고 필증을 구입해 부착하는 제도 또한 병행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대형 폐기물을 신고 없이 불법 배출하면 폐기물 관리법에 의해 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될 수 있으니 새로운 신고 방법들을 잘 익혀 올바르게 폐기물을 배출하시기 바랍니다.
올해도 작년과 마찬가지로 희망나눔 행복드림 착한 일터 사업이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벌써 제구십이 호 착한 일터가 탄생했는데요. 미국으로 활발하게 호접란을 수출하고 있는 화훼농장 동천난원이 그 주인공입니다. 동두천시는 지난 육 일 공동모금회와 협업으로 진행하는 희망나눔 행복드림 착한 일터 가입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날 행사는 코로나십구 사회적 거리두기 이 점 오 단계로 인해 최소 인원만 참석한 데 진행됐으며 동천난원 임직원 전원이 정기 후원에 가입해 제구십이 호 착한 일터로 선정됐습니다. 최용덕 시장은 작은 나눔이 누군가에게 희망이 될 수 있음을 몸소 실천해준 동천난원 직원들에게 감사 인사를 드린다며 모인 후원금은 공적 지원을 받지 못하는 어려운 분들에게 꿈과 희망의 등불이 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동천난원은 하봉암동에 위치한 호접란 화훼농장으로 지난 이천십구 년도부터 경기도 최초, 대한민국에서 두 번째로 미국으로 호접란을 수출하고 있습니다. 일월은 자동차세 납부의 달입니다. 자동차세를 일월 중 연납하면 이월부터 십이월까지의 세액 십 퍼센트가 할인됩니다. 또한 자동차세 연납 후 자동차를 폐차나 양도했을 때에도 이전일 이후의 세액에 대해 돌려받을 수 있다고 하니 참고하셔서 연납제도로 알뜰하게 할인받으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동두천시 주간뉴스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